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 SRPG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겜터티비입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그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이제 그 캐릭터, 네, 구현 여섯 번째 캐릭터, 네, 유라 캐릭터.
네. 여섯 번째 캐릭터. 네. 유라입니다.
네, 저번에 그 만들었던, 저희 개발했던 이제 지민 캐릭터와 어, 학급 그, 예, 같은 반 친구예요.
네. 그렇죠. 같은 반. 지민이네 반 반장을 맡고 있는.
네, 반장을 맡고 있는, 네, 그, 네네.
<laughs> 그러니까 레인의 학생 중에 한 명이죠.
사실 이제 그 막간을 이용해서 그 시작 전에 이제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어, 그 교복 버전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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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네.
<laughs> 학생 버전이 있죠.
<laughs> 네, 그래서 원래 이 캐릭터는
네.
그 학교에서 이제 그 지민과 지민의 학급에서 이제 반장 역할을 하고 있는 캐릭터인데, 이게 이제 그 게임 내에서는 사실상 그 교단, 교단에 속해 있는, 네, 교단에 속해 있는 그 히트맨이라고 해야 되나?
네. 교단. 교단. 히트맨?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 심판관.
네, 심판관.
네. 이단 심판관 같은 그런 거죠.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교복 버전이 존재를 하고, 이제, 이제 전투를 펼칠 때는, 저희가 실질적으로 게임을 진행해서 펼칠 때는, 네, 이제 그 전투 복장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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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노출이 많을수록 방어력이 높다는 그런 진리?
네. 음, 아, 그런가요?
<laughs> 전투할 때는 좀 더 이렇게 트여있는 옷을 입어야만 한다라는 그런, 네.
<laughs> 어쨌든, 네. 네네.
아주 중요한 사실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악마, 말을 이제 무찌르고 천계를 이제 그 추종하는 이 집 어느 이제 교, 교리를 이제 어, 중시하는, 네, 그 교단의 이제 행동, 그 행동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갖고 있는 교단. 네.
어쨌든 그 마족을 이제 멸하는, 네, 그런 이제 부서에서 그 일하고 있는, 어, 그러니까 직업이 두 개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평, 평소에는 이제 학생의 그 직업을 갖고 있다가 이제 밤이 되면은 이제 변신을 해가지고, 예, 마족, 그 인간, 인간계, 그 중간계를 이제 괴롭히는 그 마족들을 이제 잡아가지고 처단하는, 약간, 예, 처단자 괜찮네요.
학생. 네. 네. 이제 마족을 무찌르, 무찌르고 다니는. 네. 네. 정의의. <laughs> 그렇죠.
예, 슬레이어즈, 예, 이런 거 괜찮네요.
네. 슬레이어즈입니다.
네, 예, 그런 이제 캐릭터의 컨셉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캐릭터는 이제 단도 두 개를 써가지고 약간 이제, 네, 빠르게, 빠른 공격을 하고, 네, 패시브 스킬까지 되면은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예, 딜에, 딜에 치중돼 있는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쌍수, 도적 계열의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가요? 음흠. 음흠. 사기죠? <laughs> 음, 패시브 스킬이 한 턴 더 행동하는 거죠?
예. 아, 그렇죠.
이런 게임에서 한 턴 더 한다는 건 사실 사기 아닌가?
어, 엄청난 사, 그 되게 좋은데, 하지만 나머지 캐릭터들도 다 패시브 스킬은 강력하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에서는 뭐 그렇게 큰 게 있나 싶기도 하고요.
음, 네. 다 사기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어쨌든 우리 유라.
네, 그러면은 이제 그 게임의 또 그 파티의 핵심이 되는 유라 캐릭터의 스킬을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아, 그러죠.
네네. 자, 유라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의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일 번 스킬은 이제 기본적으로 상검을 휘두르고, 뭐 이 번, 네, 평타 스킬, 뭐 이 번, 삼 번, 사 번 패시브까지 해가지고 스킬이 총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타 스킬. 네. 네.
네. 자, 이 쌍, 쌍검을 휘두르는 이 첫 번째 일반 스킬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레이.
아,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오늘 특별 출연하신 늑대인간 두 분 되시겠습니다.
아, 이번에 늑대인간인가요?
<laughs> 네. <laughs> 박수로 맞아주시죠, 여러분.
<laughs> 아, 네네. <laughs> 매번, 매번 출연하는, 네, 캐릭터가 바뀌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아주 좋아요.
네.
고무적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마나를 쓰지 않는 일 번 스킬, 일반, 네, 스킬을 한번 우리 그 샌드백이 되는 담당하고 있는 레인을 한번 향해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샌드백. <laughs> 네. 공격을 한번 해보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총 네 타를 칩니다.
<laughs> 네.
네. 빠르게 삼연타를 펼치고 나서 공중 회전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네, 빵 치는, 네, 이런 식의 이제 그 캐릭터라고 할 수 있어요.
마무리로 강력한 공격. 딱! 네. 네.
지금 일 번 스킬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약간 속도가 빠르고 속도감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몸을, 예, 날래게 쓰는, 예, 이런 식의 이제 모션들이 전부 이제 모션 위주로 컨셉을 잡고 있거든요.
네. 음, 다단이트. 뭔가 조금 날랜? 동작이 날랜. 네. 네.
네. 자, 두 번째 스킬, 이제 일 번째, 첫 번째 스킬은 이제 워낙 그 평범한 모든 캐릭터가 다 갖고 있는 이제 스킬이어서, 예, 이런 이제 평타 스킬을 갖고 있고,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 삼 턴간, 예, 자기가 받는 피해를, 예, 반사를 시켜요.
네. 이 평타 스킬이죠. 네. 자버프죠. 네. 네.
예. 약간 그 디아블로 투에 보면 손즈라는 팔라딘의 손즈라는 느낌처럼 이제,
어허. 성기사 계열이구나. 하긴 천 개의 힘을 받았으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이제 마족의 힘을 반사를 내서, 예, 내가 피가 십이 달면은 상대한테는 이제 이 점 오를 주는, 거기서 이제 소수점을 버리고 이를 주는, 네, 요, 요런 식의 이제 컨셉의 이제 그 버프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하지만 버려질 테니까 이, 이씩 달겠죠. 네. 네.
그럼 버프를 사용해 볼까요?
아, 한번 가보죠.
네.
자버프니까 나만 쓸 수 있죠.
자버프니까, 어, 자신만, 유라 자신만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버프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자, Reflect Shield라고 해가지고, 예, 반사, 반사 방패.
아하. 반사 이십오 퍼센트.
네.
<laughs> Reflect Shield, 반사 방패.
<laughs> 네. 그래서 유라의 portrait 밑에, 예, 피해 반사 이제 그 버프가 이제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이십오 퍼센트짜리. 네, 이 턴간이네요, 효과가.
아, 효과가 있던가?
네. 아, 삼 턴간이네요.
아, 그렇죠.
이건 지금 한 턴 이미 흐른 상태니까. 스킬 써서 한번 종료돼서, 네.
아, 내가 스킬을 써서, 네네네.
삼 턴간.
네, 그런 식으로, 네, 있고, 요거를 어떻게 뭐 확인할 방법이 있나요?
어, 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이 씬에서는 적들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아.
네. 네네. 아, 지금은 샌드백밖에 없기 때문에.
네, 샌드백밖에 없어서 맞아야 이거를 볼 수 있는데, 아, <laughs> 안 돼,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네. 네네. 네. 자, 점점 준비성이 떨어져가는 테르티어스입니다. 네.
아, 이거 시간 한번 내서 한번 벌충을 하도록 하죠.
네, 그래서 이 버프는 결국에는 이 캐릭터 적들이 나를 공격하게 되면은 피해를 반사를 해줘가지고 데미지를 입히는, 네, 그런 식의 이제 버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지금 당장은 저희가 이 버프의 효과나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네, 나중에 이제 좀 기회가 된다다 싶으면은, 네, 유라 이번 스킬도 이제,
네네네. 꼭 보여드리는 걸로.
네, 보여드리는 걸로, 네, 이렇게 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삼 번 스킬로 넘어갈게요.
네. 그럼 삼 번 스킬로 가보죠.
자, 삼 번 스킬은 전방의 적들을 이제 공격을 하고 자신이 공격력이 이 턴간 백 퍼센트 상승을 해요.
네. 오, 공격력 자buff 같은 느낌이네요. 딜도 넣고 버프도 넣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두 배의 데미지를 이 턴간 주는 건데, 네.
네.
이게 이 턴간인데, 이게,
아, 이 피-, 텍스트가 잘못 써졌네요. 그러니까 공격을 한번 할 때까지 유지되는 버프인데, 예, 텍스트를 쓰는데 실수가 있, 있었네요, 이거는.
네. 네네. 네, 이게, 이것도, 이게, 그렇죠. 이것도 그 텍스트가 잘못돼 있어요, 사실상.
네, 텍스트가 잘못된 게 맞아요.
네. 이게 이 텍스트가 아니고, 내가 공격을 안 해도, 안 하면은 무한턴입니다.
네. 네. 네, 다음 일, 다음 일의 공격 때까지 이제 적용되는 버프입니다.
네. 네, 그런 식으로 지금 바꾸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네네네. 네.
전방위의 적을 세 명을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이 세 명을 공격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버프까지.
양옆에 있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유라를 보면은 어, 공격력이 두 배가 되면서 어택이 돼 있어요.
공격력이 이십이 올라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내가 스킬을 이번 스킬을 계속 쓰거나, 네, 선종료를 계속해도, 네, 없어지지 않습니다.
남아있죠. 네, 계속 남아있는.
왜냐면은 내가 다음 공격을 하기 전까지는, 네, 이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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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없어지지 않는 턴이 없는 버프. 실제로 공격을 하면 그때서야 이제 없어지는 거죠.
네, 안 없어지죠, 절대로. 네, 그 다음에 실제로 공격을 하면은 내 공격력은 지금 사십이기 때문에 일반 공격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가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두 배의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버프가 사라집니다.
네, 그래서 피 까이는 거 쫙쫙 까이는 거 보이죠? 네, 그리고 버프가 사라지고, 네, 이런 식의 이제 그 한 번, 한 번 이 스킬을 쓰고 나서 한 번, 네, 죽방 딜을 넣을 수 있어요.
네. 다음 공격이 있을 때까지.
네.
<laughs> 노리고 노렸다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같은 느낌으로.
네, 노리고 노렸다가, 네, 네, 그런 식으로. 물론 이제 그 다른 버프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내 그 더욱 세지진 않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게임은 버프가 내가 갖고 있는 원래 공격력 대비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버프가 지금 추가가 돼가지고 공격력이 사십인데 여기에 공격력 버프 십오를 달아도, 네, 이십 기준으로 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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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대로 수치만, 네, 그렇죠.
네, 사십 기준으로 십오가 추가가 되는 게 아니라 이십 기준으로 십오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약간 조금 아쉬운 스킬일 수도 있어요.
네. 이십 기준으로.
그런 면에서. 하지만 두 배는 어마무시하죠.
음, 어마무시합니다.
이, 예, 들어가는 데미지 비교해보면은 버프가 있을 때 없을 때가, 예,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죠.
예, 티도 안 나잖아요. 버프 없을 네. <laughs> 자, 이런 식의 이제 강력한 딜 스킬을 갖고, 딜에다가 범위 스킬까지 갖고 있는, 네, 유라의 삼 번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도 화려한, 네, 그랜드 크로스.
네. 네. 그랜드 크로스.
네.
아, 근데 유라의 스킬 구성이 좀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이게 약간 원거리 공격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심지어 이게 스킬이 사정거리가 길어요.
네. 그랜드 크로스. 하늘에서 그냥 십자가 떨어집니다.
<laughs> 네.
네. 자, 한번 사용해 볼까요?
그러시죠.
네. 자,
십자 모양으로 공격을 하는 스킬이죠.
네. 이 스킬은 아무 바닥에도 그냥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아무 바닥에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하지만 빈대다 가면 때리지를 못한다는 거.
네. 아무도 안 맞기 때문에, 네.
<laughs> 클릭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네. 여기서 레인만 맞추겠다.
네.
네. 나머지 애들은 그 다른 캐릭터한테 경험치를 몰빵해주겠다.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이제 레인만 맞추게.
이럴 때는 레인 앞에 있는 바닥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네.
네. 요렇게만 때리게 되니까.
네. 뻥 하면서 이제 십자 모양의 이펙트를 써가지고 저희가 지금 개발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레인만 데미지를 입는데, 자, 전체 다 공격을 해버리겠다.
네. 다 때리겠다.
네, 그럼 레인을 공격을 하면은 빵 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러면 다 같이 때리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아, 얘네들은 피가 결국엔 계속 차네요.
네, 그러니까 죽지, 죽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laughs> 샌드백 본연의 역할을 충실하기 위해서 이 아이들은 피가 달았다가 그대로 찹니다.
어떻게 그랜드 크로스를 받고 살 수가 있지? <laughs> 네. 아, 그런 식인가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그 강력한 원거리 십자 범위 공격까지.
네.
범위 공격이 사실상 두 개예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앞에서 바로 치는 삼 번 스킬과
네, 앞에서 사 번 스킬과, 네, 사 번 스킬과, 아니, 삼 번 스킬과 그 다음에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네, 사 번 스킬까지.
네, 원거리로 칠 수 있는 사 번 스킬까지.
이렇게 강력한 스킬들로 무장해 돼 있고, 아까 처음에 저희 영상 첫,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유라의 만렙을 찍게 되면은, 만렙을 찍으면 이제 패시브 스킬이 열리는데, 어, 무려 한, 네, 행동력을 한 번 더.
네. 네. 패시브. 네. 행동을 한 번 더 할 수 있게 해주는. 네. 혼자서 두 턴 하는.
네, 그래서 턴 종료를 하면은 또 턴 종료가 들어오면은 다시 내, 내 턴이 다시 돌아오는 거죠, 턴 종료.
네. 그렇죠. 캐릭터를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 콤보 각이 나오죠. 삼 번 스킬 쓰고 사 번을 쓰든.
그렇죠. 삼 번 쓰고 사 번 쓰고 이런 식으로.
네네.
아니면 삼 번 쓰고 일 번을 쓰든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네, 그런 강력한 단일과 범위 모두 포함한, 예, 강력하게 딜을 꽂아 넣을 수 있는, 예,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모든 걸 갖고 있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캐릭터, 전체 캐릭터 대비 나이도 어리고, 예, 아무래도 고등생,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어리고, 어, 약간 그 캐릭터 성격이 세상 물정 모르고 자기 교리에만 충성을 바치는 약간 그런 식으로 꽉 막힌, 예, 캐릭터긴 하지만 그래도 강력한, 예, 딱 양, 그 양검에서 나오는, 네, 예, 쌍수에서 나오는, 예, 그걸 갖추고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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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쌍수에서 나오는 날렵함과 강력함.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제 유라 캐릭터에 대한 스킬 세트을 전부 이제 개발 과정을 그려봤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또 색다른, 저희가 지금 여섯 번째 캐릭터라고 했나요?
더, 더 재미있는, 더 좋은. 네, 맞습니다.
네. 아직 플레이블 캐릭터 반도 안 왔거든요.
이제 반도 못 왔어요.
<laughs> 네.
<laughs> 뭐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
그래서 앞으로 남은 반도, 네, 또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네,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네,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테르티어스의 유라 캐릭터 개발, 어, 개발기였고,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살하래요. <laughs>
<laughs>